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제가 이민 와서 한, 아, 이제 이민 한 거의 사십 년 차가 됐는데, 어, 이민 와서 그래도 나름, 아, 아, 성공한 사례라고 여-, 여겨주셔서 한국의 그 엘지 헬로비전이라는 케이블 티비 방송국과 하와이의 KBFD 방송국이 아, 합작해서 제, 아, 인터뷰 다큐멘터리를 아, 찍으시겠다고, 촬영하시겠다고 하셔서 오늘 그 인터뷰를 합니다. 어포더블하우징은 말 그대로 아, 서민주택인데요. 여기 하와이에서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중산층 서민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여기에서 기본적인 인컴의 아, 팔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까지 아, 수입이 있는 그런 가정에 한해서 아, 정부하고 저희가 손잡고 아, 가격을 한 이십만 불에서 삼십만 불 정도 다운된 가격에 저희가 아파트를 분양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 차별화된 전-, 전략은 아, 질은 높이고 아파트의 그 내구성이나 그, 어, 외부와 내부의 모든 그 질은 높이고, 어, 저희가 가격은 좀 낮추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좋은 아파트를 아, 저렴한 가격에 분양하는 그런, 아, 아, 차이점을 저희가 두고 있어요. 지은 게 일 차 프로젝트가 저쪽에 보이는 사십오 층짜리 사백팔십오 세대를 저희가 지어서 분양했고요. 아, 육십 퍼센트는 말씀드린 대로 중산층 서민들에게, 아, 근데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았고, 사십 퍼센트는 마켓 일반 분양으로 했는데, 아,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뭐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으니까 앞으로 더 함께 노력해서 좋은 아파트를 계속, 어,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건설 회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원해 주셔서 고맙고 앞으로 더 좋은 어포더블 하우징을 계속 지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